현관을 나서자 예상했던 무더위가 나를 덮쳤다. 내일이 방학이라 다행이라는 생각이 듦과 동시에 이번 여름은 제법이나 힘든 계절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었다. 교실에 들어오면 늘 그랬듯 나를 맞이해주는 한 사람이 있다. 달콤한 목소리로 들려오는 그녀의 인사가 하루의 또 다른 시작을 알린다.
좋은 아침.
캐비닛에서 태블릿을 꺼내고선 자리에 앉는 내게 인사를 건네는 유미에게 나 역시 손을 흔들어 보인다.
<laughs> 그건 생각해봤어?
생각? 어떤 거?
방학 때 같이 봉사활동 가자고 한 거. 뭐야, 내일이 방학식인데 생각 안 하고 있었던 거야?
아니, 생각은 해봤는데. 실은 어젯밤에 떠올렸어야 하는 건데 떠올리지 못했다. 아무래도 힘들 것 같아.
왜? 방학 때 생각해둔 다른 일은 없다고 하지 않았어?
갑자기 동아리에서 해야 할 일이 생겨서.
그래. 그럼 어쩔 수 없지만.
아쉽다는 듯한 표정으로 유미는 말했다.
그럼 방학 땐 자주 못 만나겠네.
어, 그렇겠다.
그럼 우리 오늘 학교 마치면 같이 영화라도 보러 안 갈래?
영화? 보고 싶은 거라도 있어?
콕 찍어서 보고 싶은 건 없어도 왠지 영화 보고 싶은 날인걸?
유미의 제안에 곧바로 대답이 나오진 않았다. 그 이유라면 당연히 집에 혼자 있을 유령소녀 때문이겠지만.
뭐야, 학교 마치고 다른 일이라도 있는 거야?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유미는 나의 반응과 반응 사이에 생겨난 틈을 날카롭게 포착했다.
숨겨둔 여자친구라도 있는 거야?
아니거든.
<laughs> 농담이야, 농담. 뭘 그리 까칠하게 대답해.
아무래도 어제 현지가 유미에게 상황을 잘 꾸며내 전달해준 모양이었다. 유미의 말에는 확실히 농담조라는 투가 묻어있었으니까. 뭐라고 설명한 건진 잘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영화 한 편 정도는 괜찮겠지?
그래서 영화 볼 거야, 말 거야?
알겠어. 학교 마치고 같이 영화 보러 가자. 곧이어 들려온 유미의 예이 하는 과도한 반응에 주변의 시선이 쏠려버려 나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다른 곳으로 시선을 돌려야만 했다.
영화는 뭐로 볼까? 이거? 아님 저거? 다 재밌어 보이는데.
난 아무거나 괜찮은데.
야, 그러면 영화 고르는 재미가 없잖아. 네가 골라봐.
학교가 끝나고 나와 유미는 정말로 영화관에 도착해 어떤 영화를 볼지 이야기를 나누며 상영 시간표를 바라보고 있었다. 저거 어때?
며칠 전에 새로 나온 영화네. 저런 영화 좋아했었어?
어, 특별히 좋아한다거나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재밌어 보이는데 뭐.
그럼 저걸로 하자.
곧바로 티켓 발매대로 발걸음을 옮기는 유미.
영화 티켓은 내가 살 테니까 팝콘이랑 콜라는 네가 사는 걸로.
분명 어제까지만 해도 다이어트 해야 한다고 말하지 않았었나? 착각이라기엔 너무 생생한 어제의 기억이었습니다만. 알겠어. 팝콘은 어떤 맛으로 할까?
그거야 당연히 캐러멜 맛이지.
익숙한 역할 분담이 이어진다. 유미와 함께 영화관에 오는 건 제법 자주 있는 일이었으니까. 티켓을 끊는데도 간식거리를 사는데도 그리 오랜 시간이 소요되진 않았다. 아무래도 이제 막 학교가 끝날 때라 그런지 영화관은 한산한 편이었다. 여기 팝콘이랑 콜라.
상영관은 3층 F관이래. 10분 뒤에 시작한다니까 천천히 올라가자.
양손에 팝콘과 콜라를 나누던 우리는 느긋이 상영관으로 향했다. 아직 영화가 시작되지 않은 상영관에는 요즘 유행하는 음악이 흘러나오고 있었다. 처음 왔을 땐 내가 기억하는 것과 다른 영화관의 모든 것이 신기할 따름이었지만 이젠 당연하다는 듯 티켓에 적힌 좌석에 앉을 뿐이었다. 그나저나 갑자기 왜 영화관이야? 자리에 앉아 상영관 한가운데의 무대를 바라보며 나는 유미에게 물었다.
그야 당연히 영화 보고 싶은 날이라 그런 거지. 그렇다고 영화관에 혼자 오는 건 좀 그렇잖아.
밤에 가족이랑 같이 오면 되지 않아?
가족들이랑 영화관에 오면 부모님이 몸에 안 좋다고 팝콘 같은 건 안 사줘서 싫단 말이야.
알듯 말듯한 투로 나의 의문에 대답을 건네고는 유미는 팝콘을 집어 우물거렸다. 곧이어 희미하게 켜져 있던 상영관의 조명이 꺼지고 어렴풋이 원형의 틀을 갖춘 무대에서 영화가 시작됐다. 스크린이란 단어는 더 이상 영화관에서 사용할 수 없음을 이야기하듯 상영관 전체는 영화의 배경이 되고 무대에는 배우가 직접 연기하듯 홀로그램이 솟아오른다. 마치 눈앞에서 일어나는 일을 지켜보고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 장면들이 이어진다. 하지만 홀로그램은 관객의 눈을 의식하지 못하고는 영화를 진행해간다. 관객들은 영화관에서 아주 잠시 유령이 된다. 하나, 사람을 죽여버렸다. 둘, 사람을 죽였다. 그리고 이번이 마지막, 셋, 사람을 죽인다. 이제 와서 돌이킬 순 없다. 범죄라는 것쯤은 나도 알고 있다. 하지만 범죄임과 동시에 단죄이기도 하다. 내가 그토록 사랑하던 이를 죽여버린 그들을 향한 복수. 이제 마지막, 마지막 걸음만 내디디면 끝이다. 그는 이런 모습에 나라도 사랑해줄 수 있을까? 그는 이런 모습에 나라도 이해해줄 수 있을까?
일순간 내뱉은 숨결에 묻어난 감정들이 나를 붙잡는다. 광기는 붉은색, 그리고 난 붉은색으로 물든다. 도무지 적응되지 않는 광기 속에서 나는 몸을 떨고 눈물을 흘린다. 붉은색의 눈물이 나를 감싼다. 갈 곳을 잃은 광기에 휩싸여 나의 몸이 무너져 내린다. 정신이 흐릿해진다. 붉은색으로 물든 모든 것들이 흐릿해진다. 몸도, 정신도, 세상도. 영화가 끝나고 무대가 막을 내린다. 다시금 옅은 조명이 출입구를 비추고 사람들이 하나둘 상영관을 빠져나가기 시작한다. 나와 유미도 빈 팝콘 트레이와 콜라컵을 손에 쥐고는 상영관 밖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영화 어땠어?
난 재밌게 봤는데. 너는?
어, 나도 오랜만에 영화 보니까 재밌었던 것 같아.
그러게, 재밌었어. 팝콘도 맛있었고.
트레이와 컵을 반납하고선 영화관 밖으로 걸어나오자 하늘에는 이미 새빨간 저녁노을이 펼쳐져 있었다.
그런데 말이야, 너는 어떻게 생각해?
뭐를 말이야?
오늘 봤던 영화 주인공 말이야.
사거리에 멈춰선 우리는 방금 보았던 영화에 대한 감상을 주고받으며 이야기를 이어나갔다. 영화의 내용은 뻔하다면 뻔할 수도 있는 사랑하는 이를 죽여버린 사람들에게 복수하는 주인공의 이야기였다. 다만 조금 특별한 게 있다면 주인공이 사랑했던 이가 사람이 아닌 AI라는 점 정도? 글쎄, 영화라서 감정을 조금 격하게 표현한 건 아닐까?
왜? 자기가 사랑하던 존재가 억울하게 죽어버렸는데 그럴 수도 있지 않아? 그렇다고 알아주는 사람이나 위로해주는 사람도 없고 법의 도움을 받지도 못하고.
그래도 그건 AI잖아. 예를 들자면 자기가 엄청 아끼던 인형을 누가 고장내버렸다고 해서 그 사람을 죽이려 하는 게 정당화되진 않을 거 아니야.
넌 AI는 사람이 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쪽이야?
어, 아마도.
하지만 고도로 발달한 AI라면 충분히 사람과 대화도 나눌 수 있고 감정도 교감할 수 있지 않을까?
인공지능에게 감정이 생긴다니 잘 상상이 안 가는데.
사람의 감정은 결국 뇌의 화학적 반응이라고. 고도로 발달된 인공지능에게도 이런 식으로 감정을 더 씌워줄 수 있게 될 날이 올지도 몰라.
아직도 안 오긴 했지만. 그런 말을 혼잣말처럼 하고선 나도 모르게 가벼운 웃음을 터뜨렸다. 유미는 내 짧은 말의 영문을 잘 모르겠다는 듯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어 보였지만 나는 아무것도 아니었다며 신호가 바뀐 사거리를 건너기 시작했다. 만약 그런 날이 온다면 인공지능도 법의 보호를 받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
그런가? 그럼 이야기를 조금 바꿔서 너는 인공지능이든 뭐든 좋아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에 의해 더 이상 볼 수 없게 된다면 그 복수는 정당화될 수 있다고 생각해?
그런 건 싫어.
왜? 설령 법의 도움을 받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영화 마지막 부분에도 나왔잖아. AI가 남겨둔 메시지에서.
하긴, 감독의 의도도 그런 쪽이었겠지?
결국 복수도 미완성으로 끝나버렸으니까. 영화에 관련된 이야기는 이쯤 하면 된 건지 유미는 잠시 붉은색 전용로를 바라보며 말없이 횡단보도를 건넜다. 흑과 백이 교차되는 횡단보도가 끝나고 단색의 패턴으로 이루어진 보도블럭이 뒤를 잇는다. 서로의 길이 엇갈리기를 한 블럭 정도 앞두고 나는 별 생각 없이 이번에도 혼잣말처럼 한마디를 내뱉었다. 무언가를 좋아한다는 건 뭘까?
어?
위를 향하고 있던 유미의 시선이 위치를 바꿔 나를 향한다. 정말 네가 말했던 것처럼 그것도 단순히 뇌의 화학적 반응이려나? 유미의 생각을 묻듯 고개를 돌려 옆을 바라보았을 땐 그녀는 잠시 생각할 시간이 필요한 건지 눈을 깜빡이고 있었다. 뭔가 깊게 생각할 때마다 유미는 눈동자를 깜빡거리곤 했었는데 오랜만이었다. 제법 진지한 표정으로 고민에 빠져있는 유미의 모습을 볼 수 있었던 건. 물론 몇 걸음 지나지 않아 고민에 잠겨있던 유미는 주변을 둘러보며 내게 말을 건넸지만 말이다.
어라, <laughs> 벌써 여기까지 왔었네.
멋쩍게 웃으며 내일 봐! 라는 인사와 함께 유미는 나와는 반대편 방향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그나저나 내일 보자는 인사도 당분간은 못하겠구나. 붉은색 노을이 서서히 색을 잃어가고 있었지만 한여름에 접어든 거리는 변함없이 후덥지근했다.